예, 안녕하세요. 논산시 청소년 여러분. 저는 자랑거리를 찾아 달린다 라는 슬로건으로 활동하고 있는 자랑스RunTV 대표 신현봉입니다. 우리 자랑스RunTV는 인터넷 생중계 업체입니다. 논산 딸기축제나 강경젓갈축제 등과 같은 지역축제를 생중계하기도 하고, 또 관공서 공식 행사나 또 이렇게 대학교 학술제나 기업체 세미나 등등 마치 움직이는 작은 방송국이라 생각해도 되겠네요. 저는 사실 2013년 이전에는 큰 기업체에 다녔습니다. 그런데 2013년부터 인터넷 생중계에 관심을 갖게 됐는데요. 그 당시는 인터넷 생중계라는 말이 흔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스스로 책을 쓰신 저자님을 모시고 생방송 토크라는 북포럼 프로그램을 기획을 해서 지속적으로 생중계 기술을 업그레이드하고 또 많은 그런 유익한 촬영을 계속 이어왔습니다. 그러다가 2017년에는 영상 촬영 생중계 전문기업이라고 해서 자랑스RunTV를 창업을 해서 수많은 경험과 또 새로운 혁신으로 성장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참 재밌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여러 곳을 다니면서 수많은 볼거리를 보고 또 즐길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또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실력을 인정받으니까 또 여러 곳에서 우리 자랑스RunTV와 또 저를 불러주시니까 좋은 것 같고 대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큰 행사를 앞둬놓고 많은 노력과 신경을 써가면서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행사가 잘 끝나고 끝나면 끝이 아니라 또 영상을 또 편집해야 되는 그런 부담감도 좀 있어요. 그렇지만은 잘 해서 마무리가 끝까지 졌을 때 그만큼 보람도 큽니다. 예, 요즘은 유튜브 시대잖아요. 그리고 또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시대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생중계하는 일이 전망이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하려다 보면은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노력을 게을리하면은 성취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또 기술은 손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많은 경험과 지식으로 무장을 해야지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직업을 하는 이 직업 특성상 생중계 현장에서는 엔지니어이기도 하지만은 또 촬영을 또 한 것을 편집을 하다 보면은 아름답게 편집을 하려다 보니까 미적 감각이나 또 음악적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떤 토크 프로그램을 편집을 하다 보면은 말하는 사람의 핵심을 요약해서 자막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요약을 하는 능력도 참 필요합니다. 청소년 여러분들이 참 미래의 직업을 생각하다 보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잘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정말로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끊임없이 생각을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직업에 대해서 좋은 그 유튜브 영상도 보고 또 관련 서적이나 신문 같은 것도 읽어보시고 해서 끊임없이 탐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노트북과 스마트폰만 있으면은 어디서든 일할 수 있잖아요. 꼭 사무실에 앉아서 일하지 않고도 어디서든 집이건 야외 그 숲속에 가서도 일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거를 생각해서 참신한 생각을 많이 하는 것을 기대를 해봅니다. 우선 이번에 진로 박람회에 제가 이렇게 참여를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그런 와중에 이제 이런 제 유튜브를 보시고 계신다면은 학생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은 질문을 해줄 것을 기대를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방송을 제작하는 일이 쉽지만은 않아요. 어렵지만은 이렇게 해내고 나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보람이 큰 직업이거든요. 그렇게 아시고 한번 이 직업에도 한번 도전을 해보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끝나는 이제 와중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해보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촬영 감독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크게 한번 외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레디 액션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은 같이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레디 액션!